아, 네, 안녕하세요. 음, <clears throat> 네, 저는
남자고요. 음, 어, 요즘에 할 게 없어서 유튜브를 찍게 됐는데, 음, 보추 방송도 할 거고, <clears throat> 제가 음, 이 목소리로 율법을 어기는 그 나쁜 마인크래프트 서버들을 <clears throat> 테러하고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하지만 복사버그 등 세턴버그, 강제 오피 등등 요즘에 많이 막혀있더라고요. 하지만 오피를 받아낼 수 있는 방법이 하나 있죠. 바로 이 여자 목소리로 <clears throat> 어드민한테 아부 아부 해가지고 오피를 받아내서 테러를 하면 됩니다. 자, 일단은 제가 옛날에 접하게 된 거는 그냥 가성밖에 못했어요. 안녕하세요 이렇게 이렇게 <clears throat> 가성밖에 못했고, 그리고 제가 요즘에 잘 낼 수 있게 된 거는 어, 손가락 네 개를, 손가락 네 개, 검, 엄지 빼고 검지, 중지 이런 것들을 목 뒷부분에 올립니다. 오른손을 목 뒷부분에 올리고 밑에 그냥 엄지손가락을 밑부분, 목청, 청, 이 성대 있는 데다 이렇게 그냥 얹어줍니다. 그럼 침 삼키면 이렇게 침을 삼켜주시면 올라가는 게 있을 겁니다. <clears throat> 성대가. 그럼 그거를 위로 올라가게 엄지손가락으로 밀어줍니다. 위로. 그 다음에 음, 이게 목소리가 음, <clears throat> 목소리가 여기에 단련돼 있어야 하고, 애초에 처음부터 목소리가 음, 여기 목소리에 보추 방송을 할 수 있게 모, 목소리가 재능이 있어야 됩니다. 그리고 여기서 가성을 내줍니다.
아, 그 다음에 도, 레, 미 하면서 한 단계 한 단계 음을 올려줍니다. 아, 네, 안녕하세요. 이렇게 가성과 목청의 힘으로 여자의 목소리를 낼 수 있는데요. 전 아직 변성기가 안 와서 <clears throat> 이것밖에 안 되고요. 음, 그리고 또 한 가지 방법. 코를 막아주시고 도레미 파 솔. 네, 안녕하세요. 네, 이네하라고 합니다.
<clears throat> 어, 이것도 가능하고, 전 많이 단련하시다 보면 그냥 가성과 숨소리의 조합으로도 여자 목소리를 낼 수 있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이렇게 목을 안 잡고 바로 할 수 있는 도, 레,
미, 파, 솔. 네, 안녕하세요.
이렇게 자유자재로 목소리를 바꿀 수 있는 양성류가 될 수도 있습니다. 여러분들 한번 시도해보세요.
안녕. <clears throat> 오늘은 제 친구들이 거의 다 자고 있어서 봉추방송 아직 못 찍겠고, 음... 다음에 궁금한 점이 있으면 유튜브 댓글에 꼭 적어주시길 바랍니다. 기다릴게요. 빠빠.